자, 오늘 지수함수 나가볼게요. 우선은 y는 ax라는 ax승이라는 형태를 가지는 게 이제 지수함수다라고 표시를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지수의 x가 1차식이 있으면은 지수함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야? a라는 게 밑인데 그 밑은 0보다 커야 되고 1이면 안 되죠. 그러면 얘를 수직선상에서 표시를 하시면 0보다는 커야 되는데 1은 안 되니까 얘는 빠져야 돼. 그러면 두 가지 부분으로 나뉜다고. 첫 번째 부분, 두 번째 부분. 여기까지 이해될까요? 자, 그럼 첫 번째 부분 같은 경우에는 0과 1 사이의 밑을 가질 때와 1보다 큰 밑을 가질 때 그래프가 조금 달라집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죠? 전부 다 기억은 하고 있을 거예요. 0과 1 사이면 감소함수 그래프예요. 어떤 형식이냐면 이런 형식이 될 거야. 이해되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이 y절편이 1이다 라는 것까지 다 알고 있으면서 중요한 건 뭐다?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된다? x축에 가까워지지만 만나지는 않는 점근선을 가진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이해되죠? 그리고 얘는 이제 감소함수다 라고 해요. 중요한 건 이 감소함수를 표현하는 방법을 아셔야 되는데 x1과 x2 정의역의 두 원소를 뽑았을 때 x2가 더 크대요. 그렇다라고 하면 f라는 함수에다가 x1을 집어넣은 것과 fx2, f라는 함수에 x2를 집어넣은 건 부등호가 바뀌게 돼요. 다시 한번 얘기해서 더 큰 걸 집어넣으면 더 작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왜? 오른쪽으로 갈수록 내려가니까. 이게 감소함수니까. 여기까지 이해되죠? 다음 1보다 클 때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자, 여기가 1일 거예요. 무슨 함수? 증가함수. 마찬가지로 x축이라는 점근선을 가질 거고요. x1과 x2 두 개를 뽑아서 봤을 때 x2가 더 크면 더 큰 걸 집어넣었을 때 더 큰 함수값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죠? 더 큰 걸 집어넣으면 더 큰 값이 나온다. 이게 증가함수 표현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그래프를 봤을 때, 이 두 가지 그래프를 봤을 때 첫 번째 정의역과 치역을 뽑아봐야 될 것 같아. 자, 정의역은 어때? 모든 x축에 대응을 하죠. 그럼 결국 이건 무슨 얘기야? 정의역이 모든 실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죠? 얘도 마찬가지죠. 두 번째 치역 볼게요. 얘가 x축의 점근선을 갖는다라고 하면은 x축을 넘어가지 못하죠. 만나지도 않죠. 그러면 치역은 뭐랑만 대응해? Y가 0보다 큰 곳까지 대응하고 얘는 대응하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얘도 마찬가지죠?
자, 그 다음에 이 그래프에서 가장 좀 주요한 점이다, 대표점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건 몇 컴마 몇? 0,1을 지난다는 거야. A와 B가 달라져도 0,1은 무조건 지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A의 범위에 따라서 증가와 감소가 달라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럼 문제 특징 좀 뽑아볼게요. 첫 번째, 정의역은 어떻게 된다? X bar X가 모든 실수다. 이렇게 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치역은 y bar y가 0보다 큰 모든 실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대표점 몇 컴마 몇? 0,1이다. 자, 점근선 뭐였어? X축이었죠. 자, 근데 X축으로만 외우시면 조금 힘들어요. 뭐 equal 0, y equal 0이다. 이 식으로 조금 알아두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죠? 다음, 얘는 봐봐. 어떤 x를 집어넣어도 같은 y 값을 가지진 않죠. 이것을 무슨 함수라고 해요? 1대1 함수라고 해요. 이해돼? 이게 1대1 함수이기 때문에 역함수도 가질 수 있다. 이 생각을 조금 해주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죠? 1대1 함수. 자, 그 다음에 밑이 a인데 그 a가 1보다 크면 증가함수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얘는 감소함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었어요. 여기까지 어렵진 않죠? 전부 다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지수함수와 지수법칙이 조금 나오시는데 그냥 파악만 좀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fx가 a의 x제곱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f0은 몇이야? 1일 수밖에 없겠죠. 왜 a의 0제곱이니까. 두 번째, 얘는 fx 플러스 y라는 건 ax 플러스 y라는 얘기죠. 근데 얘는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A의 x제곱 곱하기 a의 y제곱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그럼 결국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F의 x를 집어넣은 것과 f의 y를 집어넣은 거에 곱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고. 이게 지수함수의 특징이에요. 다음 <clears throat> 마이너스에 그럼 a의 x 마이너스 y니까 얘는 a의 x제곱 나누기 a의 y제곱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결국 f에다가 x를 집어넣은 거에서 f에다가 y를 집어넣은 걸 나눠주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얘는 <clears throat> 이런 얘기지. A의 nx제곱. 자, 이 얘기는 무엇이냐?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A의 x제곱을 n제곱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럼 여기는 fx라는 함수를 몇 제곱? n제곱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렵진 않죠? 다음 거 f의 마이너스 x제곱이라는 건 a의 마이너스 x제곱인 거죠. 마이너스 x제곱. 그럼 얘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 a분의 1의 x제곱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결국 이건 뭐라고 생각할 수 있어? f의 x의 마이너스 1제곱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해될까요? 좋습니다. 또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 Fx분의 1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어렵진 않을 것 같고. 다음 6번이 한 번씩 나오는 형태인데 조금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얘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얘가 증가함수를 얘기하는 거거든. 아, 증가함수가 아니라 미안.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를 얘기해요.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 자, 근데 중요한 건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봐볼게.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 중에 지수함수는 뭐 이런 느낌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여기서 하나의 값을 x, fx라고 잡을게요. X, fx. 다음 다른 하나의 값을 여기 y, fy라고 잡겠습니다. 그럼 봐봐. 여기에 x좌표가 y고 여기에 x좌표가 x잖아. 그럼 거기에 딱 중간에 2분의 x 플러스 y가 있겠죠. 여기에 딱 중간에 2분의 x 플러스 y가 있을 거고요. 그거를 집어넣은 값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나서 봐봐. 얘랑 얘랑 연결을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연결을 하면 이 점 좌표는 얘하고 얘의 이등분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뭐가 돼? 2분의 x 플러스 y, 2분의 fx 더하기 fy를 얘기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될까요? 자, 그러면 봐봐. 얘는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면 여기를 의미하는 거야. 그 다음에 얘는 여기를 의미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될까요? 아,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을 봐야 되냐면 여기는 이 점과 여기는 이 점을 비교했을 때 뭐가 더 위에 있다? 2분의 fx 더하기 fy가 더 위에 있다라고 표현을 하면서 얘가 아래로 볼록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될까요? 아, 이런 표현 방법이 아래로 볼록을 얘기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괜찮죠? 자, 우선 받아들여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데 수능에서 좀 자주 나오는 표현이라서 혹시나 내신에서 나올까봐 한번 하는 겁니다. 괜찮죠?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로그 함수는, 아니 지수함수는 기본적으로 그래프의 모양이 뭐에 의해서 바뀌냐면 밑에 의해서 바뀌어요. 그럼 밑이 더 커지면 어떻게 되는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봐봐요. 어떤 그래프를 이렇게 써봤어. Y equal a의 x제곱 그래프. 어차피 1보다 크면 증가함수라서 이런 그래프가 되잖아. 그렇죠? 근데 y equal bx를 빨간색으로 썼을 때, 아니 파란색으로 썼을 때 얘는 무조건 여기 0,1을 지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1을 집어넣었어. 1. 1 집어넣으면 당연히 b가 더 큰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잠깐만. 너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여기까지 이해될까요? 어차피 똑같이 점근선을 가져요. 근데 그래프 그리기가 조금 힘들어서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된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꺾이면 안 되는데 이런 느낌이에요. 자, 중요한 거는 뭐다? 교차점이 생긴다. 그 교차점의 오른쪽 부분에서는 밑이 더 큰 게 항상 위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죠? 아, 그래서 얘가 y equal b의 x제곱 그래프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거. y는 a의 x제곱 그래프가 0과 1 사이였을 때는 감소함수잖아. 그러니까 감소함수니까 어떻게 되겠어? 뭐 이런 느낌이 되지 않을까? 괜찮습니까? 자, 그런 상태에서 얘는 무조건 똑같이 1을 지날 거예요. 마찬가지로 y equal bx제곱 그래프도 무조건 0,1을 지날 수밖에 없어. 하지만 얘 똑같이 1을 집어넣었다고 생각해볼게. 얘보단 위에 있을 거 아니야? 여기를 지날 거 아니야? 그럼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고. 괜찮을까요? 아, 어차피 뭐라고 생각하면 돼? 교차점의 오른쪽 부분에서 더 위에 있는 거는 밑이 더 큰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왼쪽 오른쪽 다 비교하지 말고 항상 교차점의 오른쪽을 비교하세요. 이해되죠? 교차점의 오른쪽을. 그러면 더 위에 있는 게 뭔지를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시면은 Y는 a의 x제곱 그래프와 y는 b의 x제곱 그래프 비교했을 때 밑이 클수록 교차점은 오른쪽에서 위쪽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문제가 너희들 풀면 하나씩 나올 텐데 이런 문제가 있어요. 0과 1 사이에 a하고 b가 있는데요. 중요한 건 뭐야? 이 값에 비교를 하고 싶은 거야. 최대값과 최소값이 궁금하대요. 그럼 나는 얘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얘는 y는 a의 x제곱 그래프에서 x 대신 a를 집어넣고 b를 집어넣은 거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 거고, 다음 두 번째, 얘는 y는 b의 x제곱 그래프에 x 대신 a를 집어넣고 b를 집어넣은 y좌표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지금 얘가 감소함수니까 조금 격렬하게 이렇게 할게요. 이런 느낌의 그래프가 y equal a의 x제곱 그래프면은 당연히 b가 더 크니까 b가 더 위쪽에 있겠죠? 오른쪽에서 교차점은 당연히 이 점일 거고 이런 그래프가 될 것 같아요. Y equal bx제곱 그래프. 어렵진 않죠? 자, 그 다음에 내가 숫자를 집어넣을 거야. 당연히 1은 이 정도 있을 거니까 여기가 a일 거고 여기가 b일 거잖아. 여기 집어넣어서 이 점의 y좌표와 이 점의 y좌표는 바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여기는 a, b의 a제곱 그래프고 a제곱 좌표고 여기는 a, a의 a제곱 이렇게 되실 거고요. 다음 이렇게 넣었을 때 이 점은 b, b의 b제곱일 거고 이 점은 b, a의 b제곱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너희들이 딱 봤을 때도 최대값은 뭐고 최소값은 뭐일 수밖에 없어? 최대값은 얘겠죠. 최소값은 얘겠죠. 여기까지 이해될까요? 아, 그래서 최대값은 b의 a제곱, 최소값은 a의 b제곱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대칭이동까지만 하고 필기할 시간 줄게요. 보세요. Y는 a의 x제곱 그래프. 근데 a가 1보다 크대요. 그럼 그래프가 이런 느낌이 되겠죠? 1일 거고요. 자, 그러면 얘를 x축 대칭했으면 뭐가 바뀌어? Y가 바뀌죠. 자, y가 바뀌니까 마이너스 y 대신 마이너스 y를 집어넣게 되면 y는 마이너스 a의 x제곱 그래프가 되면서 x축 대칭이니까 이런 느낌이 될 것 같아요.
이해될까요? 아, 얘는 증가함수고 얘는 감소함수구나. 괜찮죠? 근데 어차피 밑이 어때? 똑같이 AA죠. 그러니까 얘는 대칭 이동했을 때 겹쳐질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돼? 방향은 다르지만 모양은 똑같은 거 아니야. 이해됐어요? 자, 두 번째 y축 대칭할게요. y축 대칭하면 x가 바뀌겠죠? 그럼 y는 a의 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죠? 이렇게 되실 거고요. 자, 얘는 a분의 1의 x제곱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럼 이 그래프는 결국 이런 형태가 되겠네. 이해되죠? 자, 봐봐. 그래프의 모양은 어떨까? 얘랑 얘랑 똑같지 않을까? 방향만 다를 뿐 아닐까? 자, 어때? 밑이 a인 것과 밑이 a분의 1인 것. 아, 그냥 역수 취한 거는 그래프의 모양은 똑같은데 방향이 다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좀 편할 것 같아. 자, 마찬가지로 원점 대칭하면 x랑 y랑 둘 다 바뀌죠? 아, 그럼 y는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x 제곱 그래프 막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또는 이렇게 보실 수도 있어요. Y는 마이너스 a분의 1의 x제곱 그래프. 괜찮죠? 얘를 원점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될까? 이런 형태가 되지 않을까요? <coughs> 괜찮습니까? 자, 우리가 원점 대칭, 얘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는 게 조금 힘드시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x축 대칭 한번, 그 다음에 그 그래프를 y축 대칭 한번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X축 대칭과 y축 대칭을 한 번씩 하면 좋겠다. 자, 어쨌든 그래프의 모양은 어떻다? 밑이 a나 a분의 1이나 어차피 똑같다. 하지만 방향이 다를 뿐이다. 여기까지 이해되죠? 자, 여기까지 필기 한 번만 좀 해줄게요.